예, 이제 천팔백삼 호, 예, 삼 번 창, 삼 번 창 내려가 볼게요. 예, 천팔백삼 호입니다. 예, 삼 번 창 천팔백삼 호입니다. 예. 자, 샤시 콘크리트 깨끗하게 돼 있고, 어, 이면 접착 백업재, 예, 들어갔고요. 이 오십팔 백업인데 제가 제거할 때 이제 로타리바가 여기에 뜨거우니까 조금씩 눌려가지고, 예, 뽀끔뽀끔한 부분이 있어요. 제거할 때 그라인더 로타리 꼭다리가 이렇게 좀 눌린 거예요. 자, 그리고, 에, 오사이 유리, 예, 같이 해줄 거고요. 예, 샤시, 예, 날개비가, 아, 좁아가지고 최대한 넓게, 예, 붙여줬습니다. 테이프 최대한 두껍게 해가지고, 예, 해드릴게요. 평생, 예, 갈 수 있도록. 어제 이거 깎아낸다고 엄청 고생했죠. 예, 정말 막 한 시간 가까이 깎았어요. <laughs> 자, 그러면, 예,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. 삼 번 욕실창입니다. 욕실창. 예. 아, 사진을 여기서부터 요 밑에는 내려가서 할게요. 예, 원래 한목에 하는데 매지가 너무 두꺼워가지고, 예, 조금 더 섬세하게 하려면 끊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사진을, 예, 여기서부터. 예, 웃다빠는 쏘고 내려왔고요. 예, 요 밑에 여기가 지금 굉장히 좀 쉬운 데가 아니에요. 그래서 여기는 내려와서, 예, 하려고 빼놨습니다. 이게 볼록 올라왔기 때문에, 여기가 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최대한 깎아 내렸지만, 예, 일정한 두께로, 예, 덮어주려면 조금 섬세하게 해야 돼요. 예, 유리는 제가 지금 전동건을 쓰고 있어 가지고 양 조절이 안 돼서 투명으로 했습니다. 투명. 예, 오사이 조인트 다 떼어줬고요. 자, 사진은 아래 따빠하고 같이 찍을게요. 예, 일단 테이프 붙이다 이거 한 방 찍었네 또. 예, 괜찮아요. 기능에는 문제없고 이 두께는 엄청난, 엄청나게, 예, 두꺼워요. 자, 해볼게요. 여기 요만큼. 네, 다 됐습니다. 이 샤시 끝선까지 최대한 올려줬어요. 근데 한 번에 잘 됐는데, 아, 테이프 띄다가 테이프가 스쳐가지고 조금 더 만져줬더니, 예, 조금 평평하게는 안, 안 됐네요. 그래도 잘 됐어요. 두껍게. 예, 끝에도 한 방씩 더 놨고요. 예, 못 뜨게. 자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예, 천팔백삼 호 삼 번 창입니다. 이제 칼블록 잡으러 갈 거예요. 그리고 발로 비볐던데, 예, 어제 분진 묻어가지고 비볐던데, 예, 또 쇠장갑으로 다 닦고 내려갈 겁니다. 깨끗하게. 예, 이런 것도 예, 흔적이 너무 많이 남아요 진짜. 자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천팔백삼 호, 예, 삼 번 창입니다. 삼 번 창, 예, 욕실창. 자, 뒤로 더 떠볼까? 자, 사진 찍을게요.